이렇게 아름다운 하늘 아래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우리 마주보는 눈빛 속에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합니다.
지금부터 양가 어르신과 일가 친척 그리고 내빈 여러분들 모신 가운데 신랑 손수현 군과 신부 이지연 양의 아름다운 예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신랑 신부 친구의 오빠입니다. 이렇게 부탁을 받고 현재 전문 사회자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가영훈입니다. 만나뵙게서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평소에 보셨던 예식과는 좀 다르게 어, 특별하게 주례 없는 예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이 사랑의 증인으로서 이 자리를 사랑으로 가득 채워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순서로 예식 시작을 알리고 신랑 신부 앞날을 환하게 밝혀준 화촉점화의 순서가 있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입장! 뜨거운 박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이 예식을 위해서 가장 고생하신 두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흔들림 없는 가족을 이룰 수 있도록 환하게 불을 밝혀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인사! 네, 박수 계속해서 함께 부탁드리겠습니다. 귀한 걸음 해주신 하객 여러분들께 두 분께서 감사의 인사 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를 이제 여러분들 앞에 소개를 할 텐데요. 그래서 네, 신부 측 기대해 보겠습니다. 신부 측 하객 여러분들 박수와 함성. <laughs> 네, 감사합니다. 신랑 입장! 네, 늠름한 발걸음으로 우리 부자가 입장을 했습니다. 예. <laughs> 네, 아주 특별한 광경이죠. 빛나는 오늘의 신부 입장. 계속해서 뜨거운 박수로 축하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우리 이거는 반칙. 우리 조카가 신부보다 더 이쁘면 어떡합니까? <laughs> 아, 이렇게 예쁘게 활용을 또 준비한 줄 몰랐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 사랑으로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아버지와 함께 이렇게 소중한 약속의 장소로 걸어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laughs> 우리 너무나도 수고해준 우리 조카, 우리 애기한테도 박수를 좀 한번 보내주시고요. 네. <laughs> 지금 이 순간을 위해서 우리 신랑 신부 두 사람이 가장 중요한 약속의 장소에 쓴 만큼 서로의 진심을 담아서 서로 첫 예를 갖춰드린 맞절의 순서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서로 마주봐 주시고요. 우리 신부 표정을 보니까 <laughs> 마냥 좋은 것 같습니다. 자, 눈빛 교환해 주시고 정말 첫 예를 갖춰드리는 자리입니다. 겸손한 자세로 그리고 진심을 담아서 인사 나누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죠? 축하의 박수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가 하객 여러분들 앞에서 평생 함께 잘 살겠다고 약속하는 사랑의 서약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랑의 서약. 믿음과 소망과 사랑 중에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오늘 이 자리에서 평생을 함께할 것을 다짐하며 사랑의 서약을 합니다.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평생을 같이 하겠습니다.
힘들고 지친 당신이 기댈 수 있는 편안한 쉼터가 되겠습니다.
내가 힘들고 외로울 때 나의 손을 잡아줄 당신을 존경하겠습니다.
서로의 꿈과 희망을 함께 나누는 가장 좋은 친구가 되겠습니다.
당신이 눈 감는 그날까지 아름다운 모습을 지켜주겠습니다.
기쁜 일도 슬픈 일도 함께 나누며 나쁜 거짓말을 하지 않겠습니다.
어떤 무서운 파도가 우리 앞을 가로막아도 때론 매서운 바람이 절벽으로 내몰아도 서로의 손을 맞잡고 안내하겠습니다.
둘이 하나가 되어 사랑으로 우뚝 솟은 산이 되는 날 바람이 멈추고 햇살이 비추며 우리 앞길을 열어줄 거라 믿습니다. 아름다운 첫 만남을 기억하며 오늘 이 행복이 당신 덕분이라는 것을 감사하겠으며 저희 두 사람의 앞날을 축복하러 모여주신 여러분들 앞에서 영원한 사랑을 약속합니다.
이천십육 년 이월 이십칠일 신랑 손수현,
신부 이지현.
박수. 네, 아, 정말 그렇다면 사랑의 서약에 이어서 어, 서로의 증표인 예물 교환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생각 신기합니다. 자, 이제 신랑이 신부에게 먼저 반지를 끼워주겠습니다. 하지 않는 절대 반지로서 우리 신부가 이번에는 신랑에게 마음을 담아서 끼워주시겠습니다. 반지도 꼈으니까 서로 입맞춤 한번 하는 것도 마, 마음을 담아서 하나, 둘, 셋. 박수 한번 해주시죠, 여러분. <laughs>
많은 여러분들 앞에서 서 있는 게 좀 마음은 떨리는 사람입니다. 비록 두 사람의 다음날에 축복을 받아주신 여러분에게 마음속 깊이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신부 지연양의 아버지 이기성입니다. 아, 마음이 울적할 것 같아갖고 말을 제대로 못하겠습니다만은 어, 신랑 신부는 저기 내빈 여러분께 뒤로 돌아섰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수현군에게 묻겠습니다. 어떠한 어려움과 역경이 있더라도 신부를 사랑하고 지켜주며 평생 한없이 아껴줄 것을 맹세합니까?
네, 맹세합니다.
<laughs> 이어서 신부에게 묻겠습니다. 신부 이지연 양은 언제나 신랑을 존경하고 평생 사랑하며 살 것을 맹세합니까? 네, 맹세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이제 이 두 사람은 여러분 앞에서 지켜보는 가운데 부부가 되기를 맹세했습니다. 이 혼인이 원만하고 진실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이천십육 년 이월 이십칠일 신부 아버지 이기성.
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아, 여러분.
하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또한 결혼식을 위해 밤잠을 설치고 준비한 제 아내와 사돈 어르신 네 분께도 깊이 감사드립니다. 이월 이십칠일 오늘 많이 추우면 어떡하나 내심 걱정을 많이 했는데 다행히 좋은 날씨를 허락해 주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걱정했는데 이렇게 예쁘고 착한 지연이를 며느리로 맞이하게 돼서 또한 감사하고 기쁩니다. 수연아, 지연아, 절대로 남에게서 욕심내지 말고 너희들에게 주어진 것에 감사하며 살기 바란다. 남자는 능력을 갖춰야 하고 여자는 지혜로움이 있어야 하듯 서로 믿고 의지하며 소중하고 귀한 삶 지금부터 시작하고 명심도 하고 아들, 딸 많이 낳고 행복하게 살아가는 모습으로 양가 부모님께 꼭 효도하고 형제간의 우애로 멋진 부부가 탄생하기를 바라며 이만 양가를 대표하여 두서없는 인사를 올립니다. 깊이 감사드리며 참석해 주신 여러 친척, 친지 여러분들과 하객 여러분께 다시 한번 머리 숙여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수고
이 친구인 어, 오세훈이라고 합니다. 어, 이렇게 두 사람이 결실을 맺는 소중한 자리에 제가 이렇게 축사를 어, 짧지만 가볍게 전달하게 돼서 정말 영광입니다. 굉장히 급작스럽게 부탁을 받은 자리라서 어, 다소 미숙하더라도 어, 너그럽게 양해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실 수현이 이 친구가 삼 년 전에 한 십일월쯤에 우리 또 다른 절친한 친구의 결혼식 사회를 보기로 했었던 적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전날 좀 과음을 핑계로 당일 오전에 또 저한테 사회 대타를 부탁하더라고요. 근데 오늘은 심지어 당일 오전에 본인 결혼식 사회를 저, 축사를 저한테 부탁하는 이런 엉뚱한 친구가 저희 손수현 제 사랑스러운 제 친구입니다. 어, 근데 이런 다소 엉뚱한 면마저 저한테는 정말 둘도 없을 만큼 소중한 제가 사랑하는 친구이자 오늘의 가장 멋진 신랑인, 그리고 여기 있는 가장 오늘의 아름다운 신부인 이, 이지연 양에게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하는 마음으로 짧은 편지로 이 마음을 대신하겠습니다. 겠지만 너만큼 척하면 척, 개떡같이 말해도 찰떡같이 알아들을 수 있는, 그리고 공유할 추억이 많은 사람은 없는 것 같아. 학교를 졸업하고 사회에 나와보니 더 그렇단다. 한 달 만에 불쑥 전화해서 이놈저놈을 운운하면서 그간 어땠냐고 물어보기에는 어색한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이라 그런 것 같아. 그럴 때마다 너 같은 멋진 친구를 둔 내 자신이 복이 많은 사람으로 느껴진다. 다행이고 참 기쁜 일인 것 같습니다. 어, 지연 씨같이 좋은 사람 만나서 이렇게 아름다운 결혼을 하게 돼서 이 축사를 함께 듣고 있는 지연 씨에게도 오늘의 결혼이 더 없는 기쁨이겠지. 그리고 가족을 위해 희생하고 노력하는 가장으로서의 너의 인생도 응원할게. 우리가 어렸을 적부터 꿈꿔왔던 모든 행복들이 이 결혼을 기점으로 더 탄탄대로를 걸을 수 있기를 바란다. 우리 그때 그 시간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모두 모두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laughs>
네, 이제는 한 집안의 가장으로서 더욱더 열심히 하고 훌륭한 한 집안의 가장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사람이 이따가도 있는데요. 네, 벌써부터 이렇게. <laughs>
그리고 이렇게 이쁘게 낳아주시고 이쁜 딸 이쁘게 길러주셔서 또 제 옆에 이렇게 있게 해주셔서 장 회장님께도 너무 감사의 인사드립니다.
저희 두 사람이 미대를 나왔는데 공부하라는 학원에 가서 처음에 누나 동생으로 만나서 친구로 지내다가 친구에서 또 연인으로 이제 드디어 부부의 연을 맺게 되었습니다. 이 오랜 기간 동안 즐거웠던 일도 참 많았고 제가 힘들 때마다 항상 옆에서 힘이 되어줬던 신부를 위해 오늘 제가 굳이 안 불러도 되지만 신부 유일한 저의 날이기 때문에 제가 축가 한번 불러도록 하겠습니다. 힘이 들 때면 눈물이 났었지. 마음이 약해진 내 모습 보면서 일어서야지, 다시 힘을 내야지. 나를 사랑해준 그대를 위해 힘을 냈지. 때로는 거친 세상 앞에서 한없이 작아질 때도 있어. 그래도 포기할 수 없는 운명 같은 널 어둠 속에서 그 꿈을 찾았지. 단 한 번의 사랑, 단 한 번의 기회, 내 눈물로 기도해. 불꽃처럼 또다시 일어날 거야. 뜨거운 내 사랑, 그대와 날 하나로 만들어주려면 기적과도 같아 사랑해.
자, 사실 축가는 여기서 끝이었습니다. 원래 아주 이벤트를 준비하신 분이 있다고 합니다. 엠비씨 탤런트이자 꽃중년 배우십니다. 우리 김영성님을 박수로 좀 모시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신랑은 보니까 나중에 가수로 데뷔해도 되겠어요. 아주 어, 애절하게 그냥 러브송 멋있었습니다. 박수를 치시려면 확실하게 한번. 예, 예. 한 사십여 년쯤 됐는데 에, 시골에서 저희가 결혼식을 했는데 제가 아, 이만한 초등학교 다닐 때였죠. 저는 엄청난 그 당시 충격을 받았어요. 그렇게 많은 사람이 모일 줄 몰랐다는 거지. 포장을 쳤는데 결혼식이 아마 지금보다 조금 한 십오 일 정도 늦었을 거예요. 근데 너무너무 아름다운 신부, 그리고 아름다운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잔치 음식. 근데 그 자리에 또 지금 부를 이런 축가를 제 나이 좀 되는 사람이 불렀는데 그 축가에 또 제가 완전 매료됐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뭐 흉내를 내볼 건데 될는지 안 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저는 전문 가수는 아니니까 괜찮으면 한번 크게 한번 박수 한번 쳐주시고, 오늘 이렇게 뜻깊고 정말 이렇게 아주 아름다운 아주 내추럴한 결혼식 축가를 부르게 된 거에 대해서 저도 영광입니다. 우리 손 대표 감사합니다. 예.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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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에 홀리시기로다. 봄이 왔네, 봄이 왔네, 이강산 삼천리새 봄이 왔네. 방실방실 웃는 꽃들 그늘 그늘 응수거들 지집에 종달새요 절절절 흐르는 물소리라. 앞집 수탕에 꽃 끼어 울고 뒷집 삽살개가 끙끙 짖네. 앞논에 황소가 음매 우네 뒷내 산금.
좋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만난 지 얼마나 되셨다 그랬죠?
육 년 됐습니다.
육 년 정도 됐고 육 년 끝에 결혼을 해서 선우, 아니, 그러니까 오빠, 아니 누나 동생으로 만나서 학원에서 공부하라고 그렇게 보내놨더니 연애를 해가지고, 예. 그러면 이제 뭐 신혼여행도 준비를 하고 있을 텐데 어디로 가십니까?
하와이로 갑니다.
하나,
지영아 사랑한다!
둘, 다시 하겠습니다. 목소리 하나,
지영아 사랑한다!
둘, 자, 다시 하겠습니다. 분명히 귀여워야 된다 그랬어요. 하나,
지영아 사랑한다!
둘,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일어서고, 일어서고, 일어서고. 마지막 질문 하나 할게요. 어, 사위사랑, 장모님 사랑. 어, 장모님께서 뭐 맛있는 음식 많이 해주셨죠?
네.
네, 뭐 가장 기억에 남는 음식 뭐 있습니까?
간장게장이 맛있어요.
간장게장을 그렇게 맛있게 그 귀하다던, 그렇다면 장모님 생신은? 그리고 아이고 하나, 둘, 셋, 일어나. 자, 다시 장자 장모님 죄송합니다. 자, 이어서 마지막으로 아까 그 예물 전달해주고 그리고 축사해줬던 우리 친구들 잠깐 나와볼까요? 자, 오엑스, 세개, 하, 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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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까지, 지금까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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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가자. 학창 시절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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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다시 다시 아니 다시 같이 해야 되니까. 정신이 없습니다. 네, 계속해서 박수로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박수 계속해서 뜨겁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딸 따뜻하게 한번 안아주시고요. 잘 살 거라 믿습니다. 그리고 부족하지만 열심히 체험하는 며느리 될게요. 이 신랑 측 부모님께 인사. 네, 우리 특히 어머니 한번 우리 며느리 따뜻하게 한번 꼭 안아주세요. 앞으로 네, 싸울 일도 많을 텐데. 네, 감사합니다. 참 이렇게 양가 그게 그냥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네, 인사! 신랑 신부 영원한 사랑과 행복을 위하여 행진!
자, 잠깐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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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뿌리세요. 자, 좀만 오셔서.
네, 이것으로서 신랑 손수현 군과 신부 이지연 양의 행복하고 아름다운 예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필요한 바로 옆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맛있는 식사 하시고 그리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하나, 둘, 셋, 뿌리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밝게, 좋아요. 하나, 둘, 셋. 자, 가족사진이에요. 좀 밝게 갈게요. 알겠습니다. 웃어요. 좋은 날. 하나, 둘, 셋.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박수 한번.
축하합니다.
나란히 앉은 자동차 속에서 또 흐르지 않아. 늘 잡고 있던 네 왼손으로 너 입술만 뜯고 있어. 네가 할 말 알아. 그 말만은 말아. 일 분 일 초도 끌고 싶은데 텅 빈 길 널 재촉해. 너의 집 앞이 익숙해 눈물이 나와. 하루가 멀게 찾아온 여기서.